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어, 네, 썰매왕을 이제 네, 이번 주 거 이벤트를 가봐야 되는데요. 어, 그 전에 일단 여러분들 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네, 선물을 받기로 했습니다. 네, 감기를 받아가지고 네, 크리스마스 날, 크리스마스 다음 날, 크리스마스 다다음 날까지 쭉 누워 있었어요. 네, 그래 아예 너무 안 나는 것 같아서 네, 병원을 가봤더니만 네, 편도선염이 이제 났다고. 원래 이 년 전인가 한번 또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에휴, 네, 하여튼 또 그렇게 돼버려서 네, 계속 누워 있으면서 원래 놀러 가려고 했던 것도 다 취소되고 그냥 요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만 대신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제가 죄도 없었으니까 여러분들은 행복해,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어쨌든 네, 영상도 늦고 다 늦고 원래는 이제 허시에 살까 말까라고 그냥 이번에 이제 또 신년 세일들 하잖아요. 세일하는 것 중에 사람들이 안 살만한 것들 몇 개 골라서 <laughs> 리뷰하는 그런 코너도 한번 해볼까 하고 그렇게 활기찬게 많이 했었는데 음, 네, 망해버렸죠. 네, 어쨌든 좋아요. 썰매왕 녹색 괴물 가보죠, 가보도록 하죠. 네, 요정을 엘비로 처치하고 얼음 속성으로 삼 회 이상, 그리고 한 명도 전투불능 상태가 되지 말라고 하네요. 네, 좋아요. 친구분은 아, 좋아요. 빅문도 끼고 있는 이성투사 제노 친구분 데려가면 될 것 같네요. 네, 일단 멤버 소개입니다. 첫 번째 멤버 디버프 먹히는 전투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네, 성공의 기술자 리드 요렇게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법 마탱을 데려가시고, 그리고 특히나 풍속 공격 위주로 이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풍속 세팅을 보시면은 이제 신성방벽 샤를로트 마탱을 데려가면서 요렇게 해서 풍속 이백, 풍속 백 깎는 스킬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백을 맞춰놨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멤버 성강의 멤버 라이, 아, 성강의 라이트닝, 네, 정령킬러, 네, 이 친구 정령이죠. 네, 정령킬러 채워놨습니다. 그리고 빙속성이 약점이기 때문에 빙속성 말고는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리공격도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아, 무속성 공격도? 네. 세 번째 멤버, 네, 신성한 방패 샤를로트. 네, 네 번째 멤버 광야의 참모 니꼬르. 네, 다섯 번째 멤버 에어리스. 요렇게 세팅 해뒀습니다. 네, 그리고 친구분 아까 이제 이성투사 제노는 요렇게. 아, 참, 그리고 상태 이상은 혼란, 혼란 꼭 막아주셔야 돼요. 혼란은 계속 걸기 때문에 혼란만 안 걸리면 됩니다. 다 이제 막아두는 상태고. 좋아요. 이 파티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고! <coughs> 글로벌 팔, 아이고, 이 재채기도 좀 합니다. 네, 그래서 글로벌판 강제이기 때문에 개 더러울 게 뻔하죠. 네, 그리고 첫 번째에는 원래 이제 마탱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음, 마법 피해량 감소가 있고, 근데 첫 턴에 이제 마탱을 하면은 그 마탱이 죽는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었거든요. 마법 피해량을 감소시키는 걸로 일단은 음, 걸어줄까요? 풍속성 공격을 할 테니까 일단 그랑 셀테빛을 한번 지금 올려보죠. 그리고 에어리스는 혹시 모르니까 소생의 대기적 한번 지금 타이밍에 걸어놓죠 뭐. 자, 그리고 네, 니콜은 혼백난공. 네, 송영의 기술자 리드는 슈퍼 운석. 네, 요렇게 빙속성만 통하죠. 그리고 성강의 라이트닝이랑은, 음, 성강의 라이트닝은 더블 드라이브로 일단 써보죠. 어태커의 운명을 정하는 힘. 그 이성투사 제노는 더블 절기로 완전한 무의 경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지? 뭐 이것저것 하는 게 많은데 얘도 일단 절잔잔한 걸 표한테 때려놓죠 뭐. 마법 뿌리기, 선물 교환. 아마 저 선물 교환하면서 저 뿌리는 거를 탱크가 다 맞으면 죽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신성한 방패 샬로트, 이제 기사 중에 기사로 앞에서 마탱을 해줄 거고요. 자, 그리고 성강의 라이트닝은 더블 드라이브로 지금 러쉬 어설트를 써버리죠. 이성투사 제노도 뭘 써야 되는지 모르니까 절잔잔한 걸 표 써버리고요. 니콜은 마나 채워주면 되겠죠. 마원한류, 마원한류. 잠깐만요. 야, 왜 이렇게 잘 죽냐? 나, 음. 어, 잠시만요. 이거 멈췄네. 오, 간만에 또 이러는구만. 내가 안 건데, 아, 내가 당황해서 쳐버렸나? 게임을. 어쨌든 요렇게 <laughs> 잠깐만요. 너무 쉽게 가는데? 헤비로 처치를 해야 되니까, 음, 뭐, 네, 당황 중입니다. 네, 일단은 엘레나로 다시 한번 가보죠. 엘레나로 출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자.
네. 섬광의 라이트닝이 limit는 있으니까 조금 어차피 이제는 개량형 저령에다가 엘레나가 광속으로 얼음속성 약체화의 크리스탈의 칼날 두 번을 지금 때려 놓는 거죠. 너무 약했다 이거. 음, 슈퍼 분석 한번 걸어놓고 광야의 참모 니콜. 자, 샬로트는 그랑쉘 대비 똑같이 해놓죠 뭐. <clears throat> 아, 마오날류 마오날류. 이씨, 망했군요. 괜찮아요. 아직은 어, 버틸만해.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혼백난공, 섬광의 라이트닝은 개량형 저령, 엘레나는 똑같이, 아, 엘레나가 요러고 요렇게 하면 되겠다. 크리스탈의 칼날 한번 쓰고 얼음 속성 약차 쓰고 크리스탈의 칼날 쓰는 형태면 어떨까요? 그러면은 적당히 비볐죠? 네, 그러면 이제는 아마 어, 엘비로 피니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슈퍼 발명가 하나 해볼까요? 신성한 방패 샬로트는 기사 중에 기사로 패턴 막아주고, 더블 limit로 라이프 스틸 한번 걸어주고, 음, 세토라이기도. <coughs> 자, 이제 샬로트 잘 막아주고요. 잠깐만요. 이거 이러면은 연쇄진으로 철벽진 한번 하고 혼백충을 한번 해버리면 리드가 네, 정확하게 limit 사용 가능해졌고요. 어, 이거 왜 이러니 오늘. 잠시만요. 오늘 또, 또 이러네. 이거 또 한동안 안 걸어드리나? 계량형 저령 준비를 해주고, 엘레나는 광속으로 크리스탈의 칼날 두 번 하고 얼음속성 약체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고! 엘비로 피니시. 예이? 안 될 것 같다. 안 된 것 같다. 데미지를 못 준 것 같은 느낌입니다.
나 정말 엉망인 것 같은데 오늘. 어우, 됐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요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한 김에 어, 네, 티켓도 하나 써보죠. 네, 오성 이런 건 없고요. 이런 건 없는 대신에 네, 오성 확정 티켓이 한 장 있기 때문에 네, 요거 한번 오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이 오픈! 짝짝짝. 이렇게 오성으로 네, 산뜻한 하루를 마무리. 음, 정말 좋은 프리온일 나와라! 누가 나올까요? 엘핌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첫 획득이니까 감사합니다. 네, 엘핌 감사하고요. 음, 역시 이 게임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도 안 돼. 백합꽃 부캐는 아직 좀 제가 덜 도는 상태고, <laughs> 네, 하여튼 그런 상태고. 아, 그리고 이번에 네, 요거 네, 고정 파티 고난도 퀘스트 요런 거 네, 꽤 재밌을 것 같아요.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성 티켓도 주고요. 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네, 도전해봤는데 육십오 일 정도 남았으니까 요거는 네, 다음 주에 꼭 네, 클리어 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죠. 어, 네, 좋아요. 일단은 네, 요렇게 썰매왕은 생각보다 이렇게 간단하게 네, 종료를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해요. 다음 영상에서 빠이용.